내가 중국 상하이에 다녀왔는데 중국 여행이 좀 괜찮았다 싶은 분들이라면 중국 베이징 여행도 도전해보세요. 역사와 문화, 맛있는 먹거리와 다양한 볼거리들까지 가득한 중국 여행의 근본, 베이징 3박 4일 여행 코스 추천해드릴게요. 인천에서 베이징까지 비행기로 2시간, 그리고 시내까지 차로 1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호텔은 왕푸징 거리의 레전데이 호텔, 점심은 APM몰 와이포지아, 그리고 걸어서 자금성까지 이동합니다. 자금성 규모가 엄청 크니까 꼭 편한 신발 신고 가세요. 천안문은 멀리서 구경해주고 헌지우이치엔 갔어요. 왕푸징 거리에서 쇼핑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베이징 여행 둘째 날은 하루 종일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서 놀았어요. 드래곤 길들이기 공연도 보고 해리포터 레이저쇼도 보고 전 세계에서 딱 하나만 있는 쿵푸팬더 존도 구경했어요. 셋째 날은 이화원과 만리장성 투어를 가는 날이에요. 이 호수를 손으로 파냈다고 하는데 진짜 믿기지 않았어요. 더 대박이었던 건 만리장성이었어요. 만리장성의 길이가 지구의 반바퀴 길이라고 하니 진짜 대박 아니에요? 그렇게 투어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스차하이와 난뤄구샹도 구경합니다. 난뤄구샹은 우리나라 인사동과 비슷한 분위기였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먹었던 새우버거가 제일 맛있었어요. 베이징은 물가도 저렴하고 음식도 다 입에 맞더라고요. 베이징 여행 마지막 날에는 왕홍 체험하고 귀국했어요. 쿠쿠.